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욜로파크 AMK 시리즈 에반게리온 3종 세트입니다. 자, 이 트랜스포머 AMK 시리즈로 명성을 알리던 이 욜로파크. 그런데 이 욜로파크가 이번엔 정말 의외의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욜로파크 AMK 라인업에 에반게리온이 추가가 된 것인데요. 이 에반게리온 신극장판 기반의 메인 기체 3종 에바 초호기, 2호기, 그리고 0호기가 그 주인공입니다. 자, 이번 제품은 ASL 스토어의 협찬으로 이렇게 빠르게 받아서 리뷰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자, 구매 링크는 이 아래쪽에 남겨놓을 테니까 구매 링크를 이 아래쪽 댓글에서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제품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AMK 에반게리온 시리즈. 자, 일단 이 초호기, 에바 초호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호기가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자, 신극장판 기반의 2호기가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외형은 굉장히 깔끔하죠. 자, 그리고 자, 신극장판 기반의 0호기도 이렇게 등장했는데요. 일단 외형 자체도 깔끔할 뿐더러 기본적으로 이 AMK, 그러니까 욜로파크에 가지고 있었던 그 이미지가 사실 굉장히 섬세하고 복잡한 몰딩을 기반으로 한 메카닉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에반게리온은 상대적으로 좀 매끈하기도 하고 곡선이 많아서 이 AMK, 그러니까 이 욜로파크 제품과 좀 어울릴까 싶었는데, 자, 이렇게 박스를 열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파츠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파츠만 보더라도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욜로파크 AMK 기술력이 생각보다 많이 잘 들어갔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위쪽에는 이렇게 프론트와 백, 그러니까 앞쪽과 리어 쪽을 전부 다 이렇게 보여주는 이런 이미지가 있고요. 당연스럽게도 이렇게 입도 벌려집니다. 요거는 뭔가 당연한 스펙인 것 같긴 한데 <laughs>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AMK 시리즈로 처음 등장한 트랜스포머가 아닌 제품 에반게리온, 에반게리온 시리즈가 이렇게 나와줬는데, 자, 일단 바로 박스를 열어서 한번 조립을 해볼 텐데요. 자, 그럼 한번 박스를 먼저 열어볼 텐데요. 자, 이렇게 열어서 자, 안쪽에 박스를 쭉 열어주면은 자, 이렇게 평소에 봐오던 그 AMK 시리즈의 blister가 이런 식으로 등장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뭔가 하나 더 느껴지는데, 자, 이런 식으로 자, 이중 blister인데 여기는 이제 수송대 이 거치대가 있습니다. 일단 수송대 디테일도 생각보다 디테일한 것 같은데요. 뭔가 그럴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메인은 어쨌든 이 메카닉이죠. 여기도 그냥 역시 욜로파크 특유의 이런 <laughs> 디테일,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을 떼줘야 이제 완벽하게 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부분을 떼주고, 자, 상자를 열게 되면은, <laughs> 뭔가, 항상 트랜스포머만 보던 이제 AMK kit인데, 이렇게 보니까 뭔가 좀 새삼 생소합니다, 이거. <laughs> 자, 그럼 빠르게 한번 이 초호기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초호기가 완성됐습니다. 일단 사이즈가 상당히 거대한데, 자, 그럼 바로 이 초호기를 조립했으니 다른 것도 한번 같이 조립해 봐야겠죠. 자, 다음은 붉은색이 인상적인 2호기를 한번 열어볼 텐데요. 자, 이렇게 역시나 2호기도 이렇게 초호기와 마찬가지로 각종 부품이 따로따로 떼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수송대, 거치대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자, 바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하면 순식간에 2호기도 완성이 됐습니다. 초호기보다 확실히 붉은색이라 그런지 눈에 확 띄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그럼 바로 이 기세를 몰아서 0호기까지 조립을 해보도록 하죠. 자, 0호기도 한번 이렇게 blister를 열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똑같은 구성으로 이렇게 부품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당연히 수송대가 있고요. 자, 그럼 바로 조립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0호기까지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자, 이 거치대까지 한 번 다 한 번에 조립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총 3대의 주역 에바 시리즈들을 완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수송대까지 장착을 시켜놓고 보니까 확실히 원작에서 등장했던 에바 시리즈의 모습이 새삼 떠오르는데요. 자, 뒤쪽에는 이렇게 unbreakable 케이블까지 이렇게 달아놓은 상태여가지고 확실히 원작 재현 부분에서는 이 AMK 제품도 상당한 퀄리티를 자랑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각자 이 초호기부터 2호기 그리고 0호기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초호기 구성품은 이렇게 본체와 이 스탠드, 그리고 자, 각종 손 파츠가 있는데, 자, 손 파츠에도 이렇게 도색이 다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일단 조형 자체는 확실히 에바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얇고 샤프한 그런 느낌인데요. 자, 그리고 이렇게 살짝만 이런 식으로 펴고 있는 이런 손 모양까지, 그리고 자, 무장용 손이라던가 이렇게 일반적인 주먹손까지 같이 들어 있습니다. 당연히 도색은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무장인 팔레트 라이플이 이렇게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납작하죠. 그리고 두 자루의 progressive knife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 progressive knife도 굉장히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접히는 기믹은 없지만 그래도 이 상태에서 보기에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형태의 제품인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서비스로 이렇게 엔트리 플러그도 아주 조그맣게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뭐 하얀색으로 조금 도색을 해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본체. 자, 그럼 바로 초호기의 본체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이 초호기 자체가 워낙에 얇기도 하고 이 전체적으로 프로포션 자체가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초호기의 프로포션 그 자체라 요거는 뭐 다른 제품에서도 많이 보셨다시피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초호기입니다. 네. <laughs> 네, AMK 프로 시리즈로 이렇게 나와줬는데 일단 기본적인 사이즈가 상당히 큰 편이어가지고 일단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런 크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더군다나 이제 AMK 시리즈라서 기본적으로 이 액션 피규어 같은 느낌이 낭낭히 드는 그런 모습인데, 만약에 AMK 프로였다면은 살짝 합금이 들어갔겠지만 일반 AMK 제품이라 전체적으로 이제 플라스틱 위주의 제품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뭐 퀄리티라던가 도색 부분 그리고 이 파츠별 나눔이 상당히 퀄리티가 좋은 편인데요. 자, 사실상 이 에바 시리즈가 기본적으로 이제 완성품 자체는 상당히 많이, 많이 나오는 편이었는데 이 정도 사이즈, 그러니까 약간 한 MG보다 좀 더 큰 사이즈, 반다이제 프라모델과 거의 비슷한 사이즈인데 그 정도 사이즈에서 완벽하게 옛날 그 극장판 프로포션에다가 완벽한 색분할 이런 느낌의 제품이 또 은근히 또 없습니다. 로보토는 이거보다 작고, 그렇다고 에바 프레임을 사기에는 너무 작고, <laughs> 그리고 다이나 액션 같은 경우에는 좀 사이즈가 너무 많이 크죠. 그리고 로보토 시리즈도 있지만 로보토 시리즈도 굉장히 좋은 편인데 아무래도 이 얼굴 부분에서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이번 AMK 시리즈가 나름의 그 틈새 시장을 좀 공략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얼굴도 굉장히 에바스럽게 잘 나왔고 정면으로 보더라도 상당히 잘 나온 편이죠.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참고로 아까 그 구성품을 보면은 이 뿔이 여분의 뿔이 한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세 개. 세 개가 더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지고 놀다가 부러뜨리거나 해도 뭐 분실을 해도 일단 목숨이 세 개까지 남아 있으니까 부담 없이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눈 부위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도색이 돼 있는데 다만 이 안쪽에 눈 부분에 이제 검은색 아이라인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먹선펜으로 살짝만 이렇게 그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기믹이 바로 자, 이렇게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에바 초호기의 상징을 할 수 있는 이 포헤어 장면, 이 장면을 부품 교체 없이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최근에 나왔던 모데로이드 에바 같은 경우에는 기대감이 너무 컸는지 사실 요 이빨 열리는 기믹, 요게 빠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실망을 했거든요. 그 부분을 이 AMK 프로는 굉장히 어쨌든 입은 무조건 열려야 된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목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중관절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자, 이 특유의 거북목을 이렇게 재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도 살짝 빼줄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런 식으로 따로 관절이 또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고 회전이 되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자, 뿔은 뭐 빠지면은 그냥 다시 끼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껴주면은 아주 간단하게 자, 이런 식으로 네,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뒤쪽에 엔트리 플러그를 이제 볼 수 있는, 아이고, 이제 빠졌네요. <laughs> 자, 엔트리 플러그를 볼 수 있는 이런 형태의 기믹이 있는데, 자, 이 뒤쪽으로 이렇게 올려주고, 그리고 이 부분을 딱 열어줄 수 있는, 그리고 안쪽에 보이실까요? 여기 안쪽에 이렇게 엔트리 플러그 몰딩이 따로 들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완전히 들어서 이렇게 엔트리 플러그를 열 수 있는 그런 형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 기믹이 좀 재현이 됐다라는 부분이 참 좋네요. 자, 뒤쪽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가슴팍에도 이런 식으로 메탈릭 이제 건메탈이 이제 바탕으로 돼 있고, 이 붉은색 점 같은 부분도 깔끔하게 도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꽤나 좋습니다. 이게 지금 보통 가격대가 3, 4만원대인데 현재 ASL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어깨 부분도 이렇게 얇디 얇은 이런 판때기가 그대로 나왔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가 따로따로 이렇게 볼관절 형태로 가동이 되기 때문에 팔 가동에 따로 이제 걸리는 부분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부분도 따로 이런 식으로 이쪽에 관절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움직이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고요. 자, 이렇게 팔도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꺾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굉장히 뻑뻑해요. 안쪽에는 볼관절 형태여가지고 이렇게 회전이 되고, 당연히 축관절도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팔꿈치도 이중관절 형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완전 접힘이 가능한 그런 형태로 나와줬고, 참고로 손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볼관절이어가지고 이렇게 양쪽 다 이중으로 볼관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떼서, 참고로 이 부분이 굉장히 잘 빠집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이 팔 부분은 살짝 연질이 들어간 플라스틱 파츠 느낌이어가지고 이 부분을 빼면은 여기가 같이 빠지는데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어쨌든 이렇게 빼서 다른 손으로 이제 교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허리 같은 부분도 이렇게 이 특유의 갑각류 같은 허리 <laughs> 이 부분도 당연히 이 특유의 이 뭐랄까요, 굽힌 허리? 네, 이런 부분을 이제 재현해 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모로 확실히 완성품인데 액션 피규어의 느낌이 낭낭이 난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다리 부분과 고관절 부분도 굉장히 에바스럽게 잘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자, 메탈릭, 건메탈로 이제 도색이 되어 있고, 부분 부분적으로 이렇게 명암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도 이렇게 이 특유의 에바스러운 이 굴곡을 굉장히 잘 표현해 줬는데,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특유의 발 도색까지 아래쪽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뒤꿈치도 아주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에바 시리즈의 느낌을 굉장히 잘 나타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상태에서 고관절은 이렇게 위아래로 올라갈 수 있는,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관절이고, 자, 당연히 정면으로는 뭐 굉장히 많이 올라가겠죠. 스커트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뒤쪽으로도 뭐 <laughs> 그냥 굉장히 자연스럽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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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움직이는 그런 형태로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뭐 여기에 좀 걸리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딱 요 정도까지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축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은 자, 이렇게 이중관절, 당연스럽게도 이중관절 형태가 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 무릎은 이런 식으로 따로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목은 이렇게 당연히 이 부분이 이제 회전도 살짝살짝 가능하고, 그리고 발꿈치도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가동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발 양쪽도 이렇게 움직이고, 그리고 자, 여기 스커트, 아니 스커트가 아니라 이제 앵클 가드 부분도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 가동은 지금 현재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에바 시리즈의 공통이기 때문에 초호기를 대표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나머지는 이제 조형을 좀 위주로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2호기. 자, 2호기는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조금 애정을 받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자, 이렇게 본체와 스탠드가 당연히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자, 똑같이 초호기와 마찬가지로 자, 동일한 조형이지만 도색이 살짝 다른 이런 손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당연히 편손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퀄리티 자체는 역시나 AMK 시리즈답게 굉장히 준수합니다. 자, 그리고 팔레트 라이플 대신 이렇게 원작에서도 등장했던 바로 그 썬더 스피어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요. 일단 신축 기믹이 들어있다는 게 참 마음에 듭니다. 이게 아무래도 2호기가 처음 등장할 때 이 극장판에서 뭔가 이 썬더 스피어로 굉장한 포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약간 대표 무장 같은 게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실제로 저도 이 2호기, 신극장판 2호기 하면은 당장 이 무기부터 떠오르거든요. 이거하고 이제 그 말뚝을 박아 넣는 그 이제 무기가 하나 더 있었죠. 그 무기까지 생각해 보면은 확실히 2호기의 대표 무장은 굉장히 독특한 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자, 프로그레시브 나이프도 2호기 전용으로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이건 실제로 이제 2호기 그 무릎에서도 나오는 약간 그런 형태의 프로그레시브 나이프인데, 요거 두 개를 들고 이렇게 날아다니는 그런 모습이 참 인상적이어가지고 솔직히 이것도 하나의 센스가 아닐까 싶어요. 나중에 이거 무장 세트로 따로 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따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무장을 지원해줬고요. 자, 개인적으로 제가 예전에 그 에바 시리즈를 정말 좋아했었는데 그 중에 초호기도 초호기지만 이 2호기를 굉장히 개인적으로 좀 좋아한 편이었거든요. 물론 이제 2호기의 이제 TV판 쪽을 조금 더 좋아하긴 했는데 이게 계속 보니까 뭐 극장판도 이제 슬슬 좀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슬슬? <laughs> 나온 지가 꽤 됐는데 슬슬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죠. 뭐 어쨌든 이 2호기도 이 초호기처럼 굉장히 원작 구현이 잘 된 그런 형태로 나와줬고, 초호기와 마찬가지로 뭐 따로 데칼은 없지만 나중에 이 데칼 세트가 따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아니면 별도의 프린팅을 따로 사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뭐 어쨌든 초호기와 이제 거의 한 90%가 완전한 동일 조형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형태 자체는 확실히 초호기도 잘 나온 만큼 2호기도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이 어깨 쪽에 있는 요런 파츠들 요것만 조금 다르고 나머지 부분, 특히 상체나 얼굴 부분만 이제 크게 다를 뿐 나머지 부분은 이제 에바답게 굉장히 동일한 그런 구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이건 이제 그냥 에바 시리즈들이 다 이렇다 보니까 <laughs> 어쩔 수 없는 숙명인 것 같습니다.
참 개인적으로 이 에바 시리즈가 이번 AMK 시리즈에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되는 게, AMK 자체도 액션 피규어를 지향하는, 그러니까 저가형 액션 피규어인데 퀄리티 자체는 로보톤과 비슷한 느낌, 아니면 그 어떤 면에서는 좀 그 이상의 이제 퀄리티가 느껴질 정도로 가성비의 끝판왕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에바 시리즈 자체가 아까 초호기 때 얘기 드렸다시피 이 적당한 사이즈의 완성품이 거의 없다 보니까 AMK 시리즈도 굉장히 훌륭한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이런 식으로 얼굴의 재현도, 그리고 도색 퀄리티, 그리고 안쪽에는 이런 몰딩이라던가 전체적인 입체감 있는 이런 그 형태의 퀄리티까지, 그리고 이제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막 가지고 놀기에는 이제 분명히 <laughs> 좀 아까운 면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막 가지고 놀기에 아주 적절한 약간 완구 쪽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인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긴 해요. 확실히 가성비의 제품이다. 그런데 가성비도 이제 챙기면서 이제 퀄리티도 챙긴 여러모로 참 장점이 더 많은 그런 제품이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가동 자체는 초호기와 완전히 동일하고, 그리고 전체적인 퀄리티 자체도 초호기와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2호기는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고 이제 한번 훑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0호기. 자, 0호기도 일단 기본적인 형태 자체는 2호기와 이제 초호기의 금형을 어느 정도 많이 활용하는 그런 느낌으로 나와줬는데요. 자, 여기에 더불어서 당연히 자, 이렇게 손 같은 경우에는 다 똑같이 심지어 2호기하고 동일한 그 도색 형태의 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구성이나 조형 자체는 완전히 동일하고요. 그리고 자, progressive 나이프도 이렇게 완전히 동일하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팔레트 라이플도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아무래도 0호기 같은 경우에는 초호기하고 2호기가 이제 적당히 나오고 그 두 개의 조형을 적절히 섞으면서 이제 컬러링을 바꾼 약간 산군 캐릭터 같은 느낌도 들지만 색감 자체는 굉장히 그 셋 중에서 가장 독특한 면이 있는 그런 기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바로 0호기의 본체를 한번 좀 살펴보면은 일단 기본적인 형태 자체는 2호기와 완전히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 어깨에 있는 이런 분할 부분이라던가 이 손 모양이라던가 그리고 몸통에 있는 전체적인 그런 느낌 자체가 일단 초호기보다는 2호기에 좀 더 가까운, 물론 여기 초호기에서부터 시작된 몸통이고 가슴팍이긴 하지만 어쨌든 전체적인 느낌은 2호기와 굉장히 뭐랄까요, 이제 싱크로율이 많이 높은 그런 형태의 이제 금형 재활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붕대만 몇 개 더 감아주면은 원작에서 등장했던 바로 그 0호기의 모습을 좀 더 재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어깨 부분에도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 있는 이런 파츠가 있고, 그리고 이 얼굴이 조금 더 이제 다른 초호기라던가 2호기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제 아무래도 보시면은 자, 얼굴이 이렇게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뭔가 퀭한 느낌의 <laughs> 그런 모노아이 스타일의 이제 0호기 얼굴인데, 저 이제 처음 알았습니다. 여기가 비대칭이더라고요. 이렇게 한쪽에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몰딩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생각보다 꽤나 그럴싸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안쪽에도 클리어 파츠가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묘하게 화려한 느낌, 그리고 도색까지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 위쪽에는 클리어 파츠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데, 확실히 2호기도 좋고 초호기도 좋았지만 얼굴 형태에서만큼은 저는 0호기 쪽에 좀 더 마음에 드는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분할도 굉장히 잘 돼 있고 도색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좀 입체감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묘하게 이렇게 퀭한 얼굴 요거 예전에 어렸을 때는 이 0호기가 어떤 매력인지 좀 못 느꼈는데, 좀 이제 성인이 되고 나니까 확실히 0호기의 매력이 어떤 느낌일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는 당연히 이런 식으로 자, 어깨 부분이라던가 이렇게 팔 부분도 전부 다 분할이 돼 있고, 그리고 자, 보시면은 이 부분도 전부 다 이제 색 분할이 돼 있고 도색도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AMK 시리즈이기 때문에 간단한 조립만으로도 이렇게 액션 피규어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거는 전체적으로 이 욜로파크의 이 AMK 시리즈가 엔간한 그 가성비 액션 피규어보다 훨씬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확실히 또 가동도 충분히 챙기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뭐 일단 가동은 아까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초호기나 2호기도 완전히 동일하겠죠. 자, 어쨌든 요 상태에서 이제 바로 액션을 좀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자, 사이즈가 생각보다 큽니다. 그러니까 MG급보다 훨씬 큰 사이즈인데, 야, 이게 <laughs> 확실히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 또 없다 보니까 이번 AMK 에바 시리즈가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느낌일 것 같기도 하네요. 자, 지금까지 욜로파크 AMK 시리즈 에바 시리즈 3종 초호기, 2호기, 그리고 0호기 리뷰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에바 시리즈도 정말 좋아하는데 사실 이 욜로파크에서 AMK 시리즈로 에반게리온을 낸다 그랬을 때 조금 의아해 했거든요. 이 AMK에서 이제 지향하던 이 방향성 자체가 이 트랜스포머 쪽에 있는 그런 몰딩 그리고 메카닉적인 디테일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제 강조되는 그런 제품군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에바에서 그런 부분이 나올 건덕지가 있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확실히 AMK 시리즈로 나올 법한 그런 콜라보 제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정도의 가성비에 이 정도의 프로포션 그리고 가동과 각종 기믹까지 가지고 있는 요런 제품, 솔직히 말하면은 이번 AMK 욜로파크 시리즈가 거의 뭐랄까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top tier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가성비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에바 시리즈 정말 추천드리니까 한번 이 스토어에 가서 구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